안녕하세요. 생리 원장입니다. 베이직 레슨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서는 어, 아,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의 준비 자세, 이 쉐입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자, 스윙의 출발, 테이크백이죠. 테이크백에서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어떤 출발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굉장히 이 파트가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파트 원으로 어, 준비 자세 이후 이 클럽이 어떤 방향으로 출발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준비 자세 때 이러한 형태, 팔이 이러한 형태로 출발하는 것과 이러한 형태로 그립이 잡혀서 출발하는 것과의 이 두 가지의 형태의 차이에 따라서 테이크백에 가는 길과 방향이 달라지게 됩니다. 제가 이제 라이트 사이드 스윙은 약간 이런 앵글로 시작하는 어, 그립에서 출발하는 테이크백을 하게 되는데, 반대로 이런 앵글이 아니라 이런 앵글로 클럽이 잡혔다 그랬을 경우에는 측면에서 보시면은 테이크백이 너무 헤드가 이런 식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정면에서 보시면은 만약에 이렇게 클럽을, 클럽을 잡고 이 클럽 헤드를 옆방향으로 돌리려고 그러면 손목을 써야 되죠. 그렇죠? 어. 아니면 다 이런 식으로 낮고 길게 빠지고 테이크백에서 오른팔이 이렇게 펴지는 상태의 테이크백으로 출발하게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몸과의 연관성은 몸이 왼쪽 몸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테이크백을 시작하게 됩니다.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런 팔이 아니라 약간 이런 상태로 클럽을 잡고 있기 때문에 옆방향으로 출발하더라도 클럽 헤드가 이 손보다 먼저 출발하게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 동시로 나가게 되고, 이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에서 그 클럽 헤드를 먼저 출발시키게 되면은 요 손, 손은 몸 안쪽에 있게 되고 클럽 헤드는 먼저 많이 바깥쪽으로 출발하게 될 수 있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아무리 준비 자세를 왼벽을 만들더라도 이 팔이 이런 식으로 잡혔을 경우에는 올바른 방향으로 테이크백을 할 수 없다. 만약에 옆방향으로 하려고 그래도 손목을 써야 되는, 손목을 써주면 굉장히 어, 공을 치기가 어려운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셔서 라이트사이드스윙 때 테이크백 때 손목이 사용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이유가 이 그립에 있어요. 이 팔구조. 팔구조를 요런, 이렇게 잡혀 있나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런 팔구조와 이런 몸의 상태로 잡혀 있는 상태에서, 자, 이제 거울을 통해서 이제 테이크백을 했어요. 숙여있는 상태에서 이 팔로 먼저, 이 팔이 먼저 출발해서 이렇게 출발을 했을 때, 자, 요 지점에서 거울을 통해서 봤을 때 요 지점에서 요 저의 발 뒤와 이 공이 있는 이 공이 있는 요 중간 지점, 중간이죠. 중간 지점에서 타겟 라인하고 샤프트가 수평인 상태. 수평이죠. 이, 이건 수평을 지나갔고 이것도 아니고 요 수평을 지나가고 평행. 이 타겟 라인과 평행인 상태에서 요 toe가 위를 향 이렇게 있는 거를 우리가 스퀘어 상태라고 얘기해요. 이 동작에서 착각하시는 분이 요 부분을 만들려고 해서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어, 이렇게 그대로 클럽 페이스를 굳이 이렇게 오픈을 하지 않더라도, 오픈을 하지 않더라도 직각으로 나가더라도 요 위치로 도달할 수 있다. 그래서 요 중간 포인트를 찾으시면 되고, 바로 요 위치는 공을 우리가 다운스윙 때 임팩하기 바로 직전의 위치이기도 해요. 그럼 요 위치, 미들, 그리고 이 상태에서 lift up, 그리고 다시 이 위치, 그리고 칠 때는 몸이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임팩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한 번 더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 팔구죠. 왼벽, 클럽이 먼저 출발한다. 그리고 클럽이 출발했을 때 요 수평 지점에서 이 페이스는 저쪽을 향한다. 측면에서 보면은 toe가 저쪽을, toe가 위를 바라보기 때문에 페이스면은 정면을 향하게 된다. 요 포인트를 거울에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라면 더 클럽 헤드를 좀 안으로 빼셔야 되겠고, 더 너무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라인에 더 있는 느낌이 바깥쪽에서 올라가는 느낌이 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타입이 본인이 지금 어떤 백스윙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약간 테이크백 때의 느낌은 모든 골퍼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